문재인 정부가 부동산의 규제 참 어마어마했죠. 예, 이 규제 말입니다. 왕창 풀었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국에 깔려있던 규제가 지금은요, 강남 삼 구하고 용산구에만 지금 국한되고 있고요. 부동산 세금 폭탄이라는 이야기 들었을 정도로 살 때도 보유할 때도 팔 때도 엄청났던 세금, 이거 많이 낮춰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분양 규제, 분양 규제도 대폭적으로 늘렸습니다. 대표적인 게 예, 십이억 이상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대출을 해준다. 이것이 핵심이잖아요. 이처럼 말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수많은 대못들을 마구마구 뽑아냈습니다. 그런데도 말입니다. 서울 아파트, 서울 집값은 떨어지고 있어요. 요즘 가장 핫하다는 재건축 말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서울 여의도입니다. 시범 아파트예요. 고점 대비 가격 하락액이 무려 무려 말입니다. 오억 천만 원이에요. 진짜 많이 빠지죠. 고점 대비. 오점, 고점 대비 오억 천만 원이라는 것은 오억 천만 원 자체를 보면요. 이게 수도권에서 집을 한 채 살 수 있는 돈이에요. 그 정도가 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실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영등포구 여의도동의 시범아파트 천구백칠십일 년에 준공된 칠십구 점 이 제곱미터 아파트 이십억 천만 원이 십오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십오억까지. 오억 천만 원이 떨어졌죠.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여러분 진짜 많이 갈 때는요. 이게 예, 이십억 천만 원 더 갈 때도 있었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가 이렇게 떨어졌다는 이야기니까요. 마찬가지로 영등포구 여의도동의 삼부 아파트 칠십오 년에 준공된 겁니다. 백육 점 삼팔 제곱미터 이십칠억 이천만 원이 칠억 이천만 원이 떨어져서 이십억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칠억 이천만 원이 떨어졌어요.
와, 진짜 많이 떨어졌죠. 지금 떨어진 걸 보면 진짜 놀랄 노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많이 떨어져요. 오억, 칠억씩 빠지니까 말입니다. 예, 게다가 양천구 신천동의 목동 신시가지 십사 단지입니다. 십육억 팔천만 원의 집이 지금 십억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육억 천만 원이 떨어진 건가요? 육억 천만 원. 마찬가지로 목동 신시가 십삼 단지입니다. 예, 이게 팔십칠 년 칠십 점 칠삼 제곱미터가 예, 여러분 십육억 삼천오백만 원이었거든요. 이거 십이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십이억까지. 그러면 사억 삼천오백이 떨어진 건가요? 예, 한보 미도 맨션 이 차 강남구 대치동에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준공이 됐고요. 백이십육 점 삼삼 제곱미터 삼십팔억 가던 것이 삼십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삼십억까지. 야, 진짜 많이 떨어졌죠. 진짜 많이 떨어졌죠. 이게 팔억이나 떨어졌으니까 여러분. 떨어진 액수가 뭐 수십억까지는 아니지만 수억까지씩 이렇게 빠진다는 사실은요. 결국 말입니다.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물론 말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게 거래가 아직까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게 일반화된 가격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예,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미 저 가격을 봤기 때문에 예, 여의도 시범 아파트가 십오억까지 떨어진 걸 봤고요. 예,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십사 단지가 십억 이천칠백만 원, 이, 십억 칠천만 원까지 떨어진 걸 이미 봤습니다. 한보 미도맨션 이 차가 삼십억까지 떨어진 걸 봤기 때문에 이제는 저 아래로 사고 싶어 하지 저 위로는 안 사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더 떨어질 수밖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동산 시장에 어떤 지표를 나타낼 수 있는 사 대 지표 한번 말씀을 드렸죠. 금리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금리는 내린다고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높은 상태다. 그 말씀 드렸고요. 미분양은요. 정부가 사들이기는 해요. 예, 그렇지만 이게 십이월 현재 육만 가구가 넘어설 거거든요. 다 못 사들입니다. 미분양이 나면 다 사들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미분양이 굉장히 커지고요. 예, 여기에다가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전세 가격 하락이 얼마나 심합니까? 뚝뚝 떨어지잖아요. 뚝뚝.
오죽했으면 집주인이 예, 세 사는 사람에게 월세를 준다고 이야기할까요? 워낙 많이 올라갔다가 워낙 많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다가 주택구입 부담지수 역대급이죠. 예, 역대급. 그러니까 사 대 지표가 전부 다 떨어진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심지어 말입니다. 서울 아파트 실거래, 예, 실거래가 지수입니다. 지수를 보면 십일월 달이 백사십칠 점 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백사십칠 점 구라는 것은 여러분 이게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시월하고 비교해보면 말입니다. 사 점 일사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사 점 일사 퍼센트. 굉장히 빨리 떨어지죠. 예, 이게 전체적으로 일월에서 십일월까지를 보면 말입니다. 십사 점 삼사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십사 점 삼사 퍼센트. 이것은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이천육 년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를 발표를 처음 한 이후로 최대치입니다. 이천육 년이에요. 이천육 년. 그러니까 시장의 분위기는요. 지금 지표로 봤을 때는 계속 떨어진다는데 방점이 있지요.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불안감 커진다는 뜻이에요. 온갖 규제를 했던 거 대못을 다 뽑아버렸는데도 시장은 아직 순풍의 돛을 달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둔촌 주공아파트도요. 계약이 칠십 퍼센트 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칠십 퍼센트 선. 사실 계약이 일 차에서 이게 백 퍼센트 다 일어나는 게 정상이거든요. 예, 뭐 칠십 퍼센트 선도 선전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예, 피에프 대출을 갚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예, 둔촌 주공아파트가 칠십 퍼센트를 못 미친다는 것, 이것은요. 시장이 냉골이라는 것을 저는 검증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이게 예비 가입, 예, 계약자까지 만약에 한다 그러면 구십 퍼센트는 넘을 거라고 하는데, 그러면 나머지 십 퍼센트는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결국 무순위 청약자에게 또 다시 예, 이게 분양을 한다는 뜻입니까? 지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시장의 어떤 예, 냉각, 절벽 이것은요 풀려지지 않은 숙제 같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변화가 지금 엄청나다.
예, 예상했던 것보다가 예, 정부가 규제를 풀면 연착륙에 대한 모양새, 예, 부동산이 갑자기 폭락하는 모양새를 막겠다 이야기했지만 아직까지 시장은요, 예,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더 떨어지리라고 지금 현재까지는 예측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꾸 임장을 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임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게 위기 때가 아니면 내가 가고, 가고 싶은 지역에 아파트가 안 나옵니다. 내가 가고 싶은 그 지역에 아파트를 볼 수 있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임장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원칙 있잖아요. 역세권의 대단지에 로얄동의 로얄층, 좀 비싸더라도 그렇게 사시는 것이 좋다. 예, 저는 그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